안녕하세요. ClimbTourTV입니다. 오늘은 부산 서면에 위치한 와우클라이밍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클라이밍은 부산의 중심 서면 전포동에 위치해 있으며 비교적 넓은 크기와 bouldering을 즐기기에 적당한 벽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우 클라이밍짐은 bouldering 중심 암장으로 초보자가 배울 수 있는 강습벽과 지구력 전문벽을 제외하고는 모두 bouldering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도가 아주 강한 벽부터 초보자가 즐기기 좋은 직벽까지 주로 초급자에서 중급자가 즐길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와우 클라이밍 짐의 전체 레이아웃입니다. 총 8개의 bouldering 섹터와 2개의 지구력 섹터, 1개의 강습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ouldering 난이도는 총 7개로 나뉘어져 있고 빨, 주, 노, 초, 파, 분홍, 검정 순입니다. 체감 난이도는 파란색 난이도가 V3에서 4 정도입니다. 스타트 홀드의 난이도를 표시한 테이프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A섹터의 모습입니다. 각도가 100에서 105도 정도로 비교적 완만하며 밸런스 문제가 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A섹터의 오른쪽은 각도가 강한 B섹터와 연결되어 있는데 두 벽을 동시에 활용하는 문제로 좀 더 다채로운 문제 구성이 가능하였습니다. A섹터에서 시작하여 B섹터로 진행하면 밸런스와 overhang을, B섹터에서 시작하여 A섹터로 진행하면 밸런스 문제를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B섹터의 벽각도가 강하기 때문에 충분한 코어 근력과 팔힘이 필요하여 중급자 이상이 즐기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B섹터입니다. 아래 직벽으로 시작하여 각도가 가팔라지다가 점진적으로 각도가 완만해지며 올라가는 구조를 가졌습니다. 각도가 가파르기 때문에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한 충분한 근력이 필요하여 중고급자가 즐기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B섹터 오른편에 위치한 C섹터입니다. 직벽에 가까운 완만한 벽으로 초중급자들을 위한 문제로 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B섹터를 동시에 활용한 문제로 좀 더 다채로운 동작이 가능하였습니다. 다음은 D섹터입니다. 개인적으로 와우 클라이밍의 메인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목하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 입체적인 것이 특징입니다. 좌우가 비대칭으로 벽 각도가 형성되어 있어 다양한 동작의 bouldering 문제가 가능하였습니다. 볼록한 중앙 부분벽으로 무브가 이어지면 각도가 더 가팔라 더 어려운 문제가 구성이 되고 D섹터의 왼쪽 옆면과 완만한 각도로 연결된 벽을 활용하여 중앙으로 진행하면 몸의 중심을 잘 잡아야 하는 밸런스 문제가 가능하여 재미를 더했습니다. 다음은 E섹터입니다. E섹터는 완만하게 기울어진 벽으로 초보자들이 즐기기 좋은 것 같습니다. E섹터 옆에는 F섹터가 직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120도 이상의 각도를 가진 벽으로 각도가 가팔라 중급자 이상이 즐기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G섹터입니다. 왼쪽의 F섹터보다는 좀 더 완만한 각도를 가지고 있으며 매크로를 사용하여 벽 각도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또한 왼쪽의 사이드벽을 활용하면 heel hook, toe hook 등 좀 더 다양한 동작이 가능하여 재밌었습니다. 오른쪽의 H섹터와는 90도로 연결되어 있어 두 벽을 모두 사용한 동작을 통해서 다양한 동작이 가능하였습니다. 다음은 H섹터입니다. H섹터는 비교적 완만한 벽각도를 가지며 초중급자용 밸런스 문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I섹터입니다. 직각의 각도를 가지며 길게 뻗어있는 벽으로 지구력 벽으로 사용되기도 slab벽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홀드의 배치를 통해서 몸의 밸런스를 잡는 문제로 재미를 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보자용 강습벽과 bouldering 벽입니다. 처음 클라이밍을 배우는 사람들을 위한 벽으로 지구력 동작을 통해서 클라이밍의 기본 동작을 배우거나 간단한 bouldering 문제를 풀며 자세를 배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